제12조, 제13조, 제14조, 제15조는 삭제되었죠. 2021년 11월 30일에 삭제되었습니다. 시행일은 2022년 12월 1일이죠. 시험은 시행일 기준입니다. 제16조 소방활동 별표 2개, 별로 중요하지 않죠. 하나만 보겠습니다. 1항 소방청장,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은 화재, 재난, 재해, 그 밖의 위급한 상황이 발생하였을 때에는 소방대를 현장에 신속하게 출동시켜 화재 진압과 인명구조, 구급 등 소방에 필요한 활동, 이것을 소방활동이라죠. 소방활동을 하게 하여야 한다. 누가요? 청장, 본부장, 서장이. 누구에게? 소방대에게. 이런 것들이 조금 중요하죠. 제16조 2 소방지원활동입니다. 별표 5개, 대단히 중요하죠. 소방청장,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은 소방지원활동을 하게 할 수 있다. 소방지원활동의 종류는 1, 2, 3, 4, 5, 6, 1, 2, 3 이 전체입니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1호 산불에 대한 예방, 진압 등 지원활동. 2호 자연재해에 따른 급수, 배수 및 제설 등 지원활동. 3호 집회, 공연 등 각종 행사 시 사고에 대비한 근접대기 등 지원활동. 4호 화재, 재난재해로 인한 피해 복구 지원활동. 5호는 삭제되었죠. 6호 그 밖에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활동. 행정안전부령은 시행규칙입니다. 1호 군, 경찰 등 유관기관에서 실시하는 훈련 지원활동. 2호 소방시설 오작동 신고에 따른 조치활동. 3호 방송 제작 또는 촬영 관련 지원활동. 2항, 3항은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상문제 1번 다음 중 소방지원활동의 내용 중 옳지 않은 것은 3번에 보게 되면 유관기관, 단체 등의 요청에 따른 소방지원 활동에 드는 모든 비용은 지원 요청을 한 유관기관, 단체 등이 무료로 부담한다. 무료로 부담하는 게 어디 있어요? 유료로 부담해야 되겠죠? 부담하게 할 수 있다. 해설에 나와 있습니다. 2번입니다. 다음 중 소방지원 활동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번에 보게 되면 급수 및 도로정비 지원활동, 이것은 소방지원 활동에 해당하지 않죠. 제16조의 3 생활안전활동입니다. 별표 5개, 대단히 중요하죠. 1항에 보게 되면요. 소방청장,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은 신고가 접수된 생활안전 및 위험제거 활동, 가로 화재, 재난재해, 그 밖에 위급한 상황에 해당하는 것은 제외한다. 가로에 있는 이 부분은 제외됐는데요. 그러면 생활안전활동이 아니고 뭐냐? 소방지원활동에 해당됩니다. 소방대를 출동시켜 다음 각호의 활동, 다음 각호의 활동을 생활안전활동이라 하는 거죠. 1호 붕괴, 낙하 등이 우려되는 고드름, 나무, 위험구조물 등의 제거활동. 2호 위해동물, 벌 등의 포획 및 퇴치활동. 3호 기임, 고립 등에 따른 위험 제거 및 구출활동. 4호 단전사고 시, 단전은 전기가 끊긴 것을 얘기하죠. 단전사고 시 비상전원 또는 조명의 공급. 5호 그 밖에 방치하면 급박해질 우려가 있는 위험을 예방하기 위한 활동.
핵심 정리, 소방지원활동, 생활안전활동 이렇게 비교해서 표를 만들어 봤는데요. 소방지원활동은 큰 재난재해여서 대규모 인력이 필요하고요. 생활안전활동은 작은 사건 사고여서 소규모 인력이 필요합니다. 암기법을 보게 되면요. 집자선 화재 군소방, 단전퇴치 고고인데요. 이것은 집, 자, 산, 화재, 군, 소, 방을 의미하고요. 생활안전활동에서 단전, 퇴치, 고고는 단전, 퇴치, 고드름의 고, 고립의 고를 의미합니다. 집자선 화재 군소방, 단전 퇴치 고고 이렇게 암기하면 쉽게 소방지원 활동과 생활안전활동을 구분할 수 있겠죠. 예상문제 1번입니다. 다음 중 소방지원 활동 등에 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2번에 보게 되면 소방지원 활동에는 단전사고 시 비상전원 또는 조명의 공급이 있다. 그렇지 않죠. 단전사고 시 비상전원 또는 조명의 공급은 생활안전활동에 해당되죠. 2번 소방기본법 및 같은 법 시행규칙에서 소방지원 활동으로 옳지 않은 것은 4번 위해동물, 벌 등의 포획 및 퇴치활동은 생활안전활동에 해당되죠. 3번 다음 중 소방기본법에서 소방지원활동이 아닌 것은 4번에 보게 되면 붕괴, 낙하 등이 우려되는 고드름, 나무, 위험구조물 등의 제거활동은 생활안전활동에 해당되죠. 4번 다음 소방기본법상 생활안전활동이 아닌 것은 3번에 보면 자연재해 단수 시 물을 공급하는 것은 생활안전활동에 해당되지 않죠. 제16조의 4 소방자동차의 보험가입 등 별표 하나입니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죠. 1항을 보면요. 시도지사는 소방자동차의 공무상 운행 중 교통사고가 발생한 경우 그 운전자의 법률상 분쟁에 소요되는 비용을 지원할 수 있는 보험에 가입하여야 한다. 누가요? 시도지사가 보험에 가입해야 된다라는 거죠. 의무조항입니다. 제16조의 5 소방활동에 대한 면책은 별표 하나도 없죠. 넘어가겠습니다. 제16조의 6 소송지원은 별표 하나입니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죠. 소방청장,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은 소방공무원이 소방활동, 소방지원활동, 생활안전활동으로 인하여 민형사상의 책임과 관련된 소송을 수행할 경우 변호인 선임 등 소송 수행에 필요한 지원을 할 수 있다. 소송 지원을 할 수 있다. 누가요? 청장, 본부장, 서장이.